안녕하세요. 뷰티램프의 지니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봉프레 원스텝 washable 클렌징 로션입니다. 클렌징 워터, 폼, 오일로 2차, 3차 세안하시던 분들, 세안 후 너무 건조해서 피부가 찢어질 것 같았던 분들에게 필요한 클렌징 로션입니다. 포인트 메이크업을 지워보겠습니다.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1, 2회 펌핑하여 부드럽게 롤링해주시고 티슈로 가볍게 닦아내주시거나 물로 씻어내주시면 됩니다. 착색력이 있는 틴트까지 말끔히 지워졌어요. 메이크업 클렌징에 앞서 화장을 좀 더 진하게 수정해줄게요. 그럼 씻으러 가볼까요? 잔여물 없이 깔끔히 지워진 데다가 계면활성제가 없는 로션 타입이라 그런지 클렌징 후에도 촉촉하고 피부 당김이 없어요. 클렌징 워터, 폼, 클렌징 오일, 복잡한 과정 필요 없이 원스텝으로 딥클렌징 해보세요.